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요즘 구독자 많이 늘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오늘 장 출발이 아주 좋아요. 근데 솔직히 soxl은 좋지 않아. 지금 soxl은 좋지 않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줬던 ionq, ionq가 또 풀이장부터 미친듯이 지금 벌써 예, 삼 점 육일 올랐거든요. 제가 말했는 십육 불은 그냥 뚫을 거 없고 갭으로 그냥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건 그냥 쥐고 있으세요. 그냥 무조건 쥐고 있으세요. 만약에 익절하고 싶다, 이십 불 넘어가면 익절하고 싶으면 좀 하셔도 돼요. 이십 불 넘어가면은 분명히 고비는 한번 올 거예요. 저기 이십일 불에서 예전에 두드려 맞고 있는데 한 이십 불 근처 가면은 조금 예, 좀 눌리겠죠. 저는 만약에 눌리면은 다시 들어갈 생각은 있어요. 저는 길게 보고 가고 싶긴 한데 제가 지금 그럴 상황이 못 돼서 못하고 있는 것 뿐인데, 여러분들 이거 한동안 쭉쭉 올라갈 겁니다. 예, 저 더 빨리 들어갈 수도 있고 soxl에서 익절을 좀 하면은 이쪽으로 다시 옮길 생각인데, 과거랑은 지금은 좀 틀리다고 보는데 지금 약간은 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코인베이스 글로벌, 아, 이것도 세력 들어온 것 같아요 형들. 이것도 딱 보면은 뭐 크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았는데 지금 약간 거래량 늘면서 가고 있거든요. 예, 좋은 현상이긴 한데, 아, 이렇게 올라갈 주식은 아닌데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, 뭐, 뭐 지금 저거 뭐라 해야 되나, 이거는 순수 개인들, 우리나라 개인들이 많이 투자하는 것 같아요. 예, 외국에서는 그렇게 주목받지는 않을 것 같은데, 그리고 뭐 딱히 세력이 들어왔다 하기도 좀 그렇고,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 저 뭐야 그냥 지금 코인이 오르니까 코인 가격 덩달아 오르는 거에 따라 그냥 오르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많이 갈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좀 올라가네요. 왜냐면 지금 이 매출 같은 거 보세요. 매출 같은 거 봐도 급격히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순이익도 막 늘어나는 것도 아닌데 그냥 가자로 가네요. 이런 건 어쩔 수 없고, 이거는 뭐 제가 우리가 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. 이런 건. 뭐 그리고 음 지금 다른 거, 예. 비트코인 또 지금 가는 것 같아요. 또 비트코인 또 올라가고, 아쉬운 게 지금 soxl이 좀 아쉽긴 한데 soxl도 가면은 또 잘 가니까, 주식은 올라가는 때 뭐 서로 좀 비교가 되긴 돼요. 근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soxl 퍼포먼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딱히 얘기 안 하겠습니다. 뭐 이거 지금 당장은 이렇게 해도 또 내일 모레 언제 또 바뀔지 몰라요. soxl이 잘 갈지 다른 게 잘 갈지는 모릅니다. 음, 지금 soxl은 약간 수렴 구간 거치는 거고, 저는 이거 최근에 그 뭐야 삼십칠 불쯤에 한번 어 오십 주를 팔아가지고 팔고 다섯 주를 최근에 샀거든요. 그 제가 soxl로 여러분들한테 단타를 이제 하지만은 비트코인 또 단타에 다시 집어넣을 거고, 그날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soxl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 제가 거기에 딱 했는데, 하여튼 비트코인이랑 예, 아이온큐도 다시 집어넣을 거예요. 집어넣고 예, 조금씩 맞춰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최근에 이제 다섯 개 매수한 게 다섯 개밖에 안 되잖아요. 단타 매수. 이번 주에는 매수하는 날이 좀 있어야 돼요. 아, 그냥 올라가면은 본 물량 까먹어야 되거든요. 단타는 지금 다섯 개 친 것만 또 위에 팔 수 있는데 약간 준비 기간이 거쳐야 될 거예요. 내가 말한 그 매수 매도를 하려면은 떨어지는 날이 좀 있어야 매수해 놨다가 올라가는 날 파는 거거든요. 일단 지금 최근에 다섯 개 매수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올라가는 가격 지금 오늘 올라가면은 제가 그거 매수를 얼마에 했더라? 잠깐만요. 아예 또, 또 매매일지 뒤져보고, 네. 어, 매매일지를 뒤져보고 매매일지에다 항상 다 써놓으니까. 자, 예, 삼십오 점 삼육에 했네. 삼십오 점 삼육. 예, 삼십오 점 삼육이니까 조금 올라, 그때보다 조금 올랐어요 지금. 다섯 개, 예, 매수했거든요. 요거 판매 가격 계산해 가지고 이제 십 퍼센트 내외에 들어가면 언제든지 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날 저녁에 이제 매수 매도하는 거 해놓고, 또 저는 이제 앞으로 매번 똑같을 거예요. 절대로 중간에 뭐 거래 안 하고, 매도는 뭐야, 매도는 장 출발 전에 매도를 걸어놓고 매수는 장 끝날 때 매수합니다. 무조건. 예, 정해놓은 그게 규칙, 제 규칙이에요. 예, 매도는 장 시작할 때 프리장에, 예, 저녁에 아홉 시 반에 라이브 하면서 매도 그 가격 가르쳐주고, 매수는 무조건, 예, 장 끝나고 나가지고 네 시 반에 매수해가 영상, 그거는 그러니까 매도 영상은 라이브로 올릴 거고, 어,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라이브로 해줄 거고, 매수 영상은, 예, 무조건 새벽 네 시 반에 동영상으로 올릴게요. 예, 그때는 바쁘니까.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오늘 장 기대해 봅시다. 또 하루하루가 진짜 기대됩니다. 어, 어떻게 될지. 예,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형님들 하루 잘 보내세요.